이거 다회용 제품들로 다 이제 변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요 플라스틱 컵, 그리고 뭐 종이가 됐든 뭐가 됐든 일회용 접시,
그리고 일회용 나무젓가락, 이쑤시개, 뭐 수저, 포크, 나이프.
뭐 이런 것들 모두 쓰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아마 다들 뉴스로 보셨을 텐데 얼마 전이죠. 어, 십일월 칠일 환경부가 일회용품 사용 규제 시작을 이제 며칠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종이컵, 플라스틱 빨대는 써도 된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정확히는 종이컵은 규제 앞으로 안 하겠다, 그리고 플라스틱 빨대는 계도기간 연장할게 라고 이제 한 거죠. 그러면서 뭐 갑자기 열심히 생산 막 준비하고 생산하고 있었던 종이 빨대 회사들도 난리가 났고, 다회용컵 열심히 만들던 회사들도 깜짝 놀랐죠. 뭐 자영업자 입장에서도 열심히 뭐 다회용컵이랑 종이 빨대 막 준비하고 있었는데 힘 빠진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일회용품을 쓰게 해주면 당장 매장에서는 다행인 면도 있긴 있습니다. 이 종이 빨대가 음료에 넣으면 막 흐물거리기도 막 하고 막 그 맛도 이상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흐물거리지 않는 그 생분해 빨대가 있거든요. 그거를 사기도 하는데 이게 일반 빨대보다 네 배나 비쌉니다. 이게 부담이 되죠. 그런데 이번 발표가 있고 나서 사장님들이 저한테 계속 질문들을 하고 계세요. 종이컵은 써도 된다고? 그러면 요거, 이 플라스틱 컵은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이것도 계도기간 같이 연장을 해주나? 아니면 뭐 우리 매장에서 쓰는 이 종이 트레이가 있거든요. 간식도 담고, 이것도 종이인데 종이 트레이 써도 되나? 이 종이컵이 되면은 탄산컵도 되는 건가? 탄산컵이 뭐냐면 그 우리 영화관 가면 콜라 담아주는 그 컵 있죠. 종이로 된 건데 코팅된 거. 그것도 종이컵이긴 한데 이거 탄산컵도 되는 건가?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컵이긴 한데 생분해 플라스틱 컵이 있는데 이거 써도 되나? 뭐 이런 질문들을 정말 다양하게 지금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단 요게 어, 업종별로 환경부 기준이 세세하게 나눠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 휴게음식점 피씨방이 속해 있는 식품 적개컵의 기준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플라스틱 컵, 그리고 뭐 종이가 됐든 뭐가 됐든 일회용 접시,
그리고 일회용 나무젓가락, 이쑤시개, 뭐 수저, 포크, 나이프.
뭐 이런 것들 모두 쓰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다회용 컵으로 다 바꾸셔야 되는 거고요. 사실 이거는 지난 일 년간 강제성이 아니라 권고사항으로 계도기간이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지자체 여건에 따라서 과태료 처분을 진행했던 사례도 심심찮게 보인 만큼 이미 시행 중이라고 봐도 무방한 품목들입니다. 이거 다회용 제품들로 다 이제 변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제로백 같은 경우는 좀 보시면 굉장히 튼튼한 재질, 눌러도 이제 눌리지가 않죠. 이 튼튼한 재질의 이 컵을 바꿨고, 로고가 이제 앞에 이렇게 그려져 있고 매장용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보면은 요 가이드 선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에이드류 같은 거 용액 부을 때 이제 좀 더 쉽게 제조할 수 있도록 가이드 선을 그어서 제작을 했죠. 그래서 저희 점주님들은 다 이거를 어, 쓰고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 알바분들도 편하고 제조할 때 편하고 교육할 때도 편해지겠죠.
그리고 이 뚜껑! 뚜껑이 좀 일반적인 이런 돔 뚜껑이 아니라 이렇게 플랫한 뚜껑인데, 갑자기 이거 컵을 파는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이 플랫하게 저희가 했던 거는 이제 모든 매장에 뭐 식기세척기가 있기 때문에 식기세척기에서 돔으로 되어 있고 주둥이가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거나 그런 것들을 하면은 이제 식기세척기가 있어도 제대로 세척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플랫하게 하면 그냥 때려 넣어도 깨끗하게 세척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나는 뚜껑 쓰기 싫다. 그러면 이런 일회용 뚜껑으로도 같이 결합이 아주 딱 맞습니다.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다. 제로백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깨알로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종이컵 중에 탄산컵으로 쓰는 그 코팅된 종이컵, 이거 써도 되나 궁금하실 텐데, 규제하기로 했던 그 종이컵 기준이 원래 정수기에서 쓰는 그 봉투컵 있죠. 봉투컵이나 아니면 고깔컵 조그만 거, 요게 순수한 종이로 된 이제 제작된 것들인데, 요런 걸 제외한 모든 종이컵이 규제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그 규제하기로 했던 종이컵을 이제 다 허용하기로 한 거고요. 허용하는 종이컵의 기준을 세세하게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결론은 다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는 뭐 제 생각이고, 자원활용과 이제 공무원에게도 제가 문의를 해봤거든요. 예상한 대로 종이컵에 대한 정확한 구분을 나눈 뭐 공문 이런 것들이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도 그냥 기사로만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환경부에서 종이컵에 대한 뭐 기준이 내려오지 않는 이상 다 허용되는 걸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아까 뭐 얘기가 나왔죠. 이거 플라스틱 컵이긴 한데 생분해 플라스틱 컵은 써도 되나? 요거 써도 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생분해 플라스틱 컵 중에서 이 엘 칠이사라는 환경표지 인증을 받은 생분해 제품이 있거든요. 그것만 가능하고, 이것조차도 내년, 그러니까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 플라스틱 컵이랑 생분해 이 플라스틱 컵이랑 구분이 안 가고 똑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고가 들어오면 과태료를 맞을 수 있는 거죠. 신고가 들어와서 과태료 처분이 될 때 공무원에게 이 이 엘 칠이사라는 인증, 환경표지 인증을 인증해줘야 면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생분해 컵 사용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산 비닐. 이거 우산 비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죠. 요거 못 쓰면 우리 지하철에서 많이 보셨죠. 막 이렇게 우산 털이기 많이 보셨을 텐데, 요거를 우리 매장에 설치를 해야 되나? 근데 이게 비용이 되게 비싸요. 막 오십만 원 넘고 막 그러기 때문에, 아 이거 우산 이거 사람들이 잘 쓰지도 않던데 이거 오십만 원 넘게 투자를 해야 되나? 자리도 좀 협소한데 그러면 우산꽂이를 설치를 해야 되나? 우산꽂이 뭐 그냥 꽂아놓으면 사람들이 막 게임 뭐 두세 시간 막 이렇게 하고 냅둘 텐데 훔쳐가는 사람도 많을 거고, 하루에 막 몇십 명 몇백 명씩 왔다 갔다 하는 피씨방인데 훔쳐갔다고 씨씨티비 보여달라, 뭐 어떻게 할 거냐, 책임져라, 물어달라, 이런 고객 응대도 해야 될 거고, 이거 도난이 자주 된다는 거는 당연히 손님들이 거기다가 아끼는 우산들은 넣지 않겠죠.
그러면은 우산꽂이가 있으나마나 소용이 없어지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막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안심하십시오. 식품 접객업은 우산 비닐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쓰셔도 되고요. 이 대상은 삼천 제곱미터 이상 되는 백화점이나 마트 같은 그런 대규모 점포, 그런 곳이 이제 규제 대상입니다. 저희 같은 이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그리고 식품 접객업들은 쓰셔도 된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종이컵이랑 플라스틱 빨대 외에도 이전부터 규제 대상이 아닌 일회용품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어, 요 일회용 뚜껑 쓰셔도 됩니다. 일회용 물티슈도 쓰셔도 되고 컵홀더 요것도 어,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연히 휴지, 냅킨 이런 것도 규제 대상이 아니고요. 우리 음식 소분할 때 사용하는 그런 비닐 있잖아요. 그런 비닐, 그리고 완제품에 딸려있는 나무꼬치 같은 것들, 이건 규제 대상이 아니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이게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하니까 이게 너무너무 복잡한 거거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일회용품 못 쓰게 해가지고 식기세척기를 저희가 이제 신규 매장은 무조건 들어가고 기존 매장들도 어떻게 해서든 식기세척기를 막 도입하고 들여놓으니까 그동안 사용했던 뭐 일회용 젓가락이라든지 포크, 뭐 접시, 컵 이런 일회용들을 쓸 이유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이 세척도 편해진 건 당연한 거고 돈도 사실은 절약이 되죠. 그런 효과가 전체적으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환하실 때 잘 기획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전환하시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도움이 된다. 자, 그러면 일회용컵 규제 관련한 궁금증들이 해소되셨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피씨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피씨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